2022년 봄학기에 진행된 디자인스튜디오71 수업은 인포그래픽 및 데이터 시각화, 정보 인터랙션 디자인에 관련된 수업으로 사회공헌 관련 활동뿐만 아니라 기업을 위한 프로젝트 등 다방면으로 여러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유엔의 인류의 보편적 문제, 경제사회 문제를 2030년까지 17가지의 주 목표와 169개의 세부 목표로 해결하고자 이행하는 국제적 공동 목표인 SDG를 주제로 진행하였습니다. 선진 해외 환경에 국내 환경을 비교 분석하여 한국의 상황이 더 개선될 수 있도록 대안을 결과물로 제시하는 활동을 했습니다. 먼저 데이터 시각화를 학습하기 위해 데이터 시각화 교과서를 이용하여 북세미나를 진행했습니다. 포스터를 제작하기에 앞서 데이터 시각화를 구현할 수 있는 여러 웹사이트들의 사용법을 익히는 툴 세미나를 진행했습니다. 데이터 시각화를 진행하기 위해 연세대학교 교수님을 초대하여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사용법을 익힌 후엔 데이터를 직접 구현해보는 작업을 했습니다. 5월 18일에는 결과물을 전시하는 과제전을 오픈하고 각자 결과물을 발표하였습니다. 메타버스 전시 플랫폼인 뭄에서의 전시회를 개최하였습니다. 매주 진행되는 수업을 위한 회의를 진행하였습니다. 추가적인 활동으로 서울대의 한 기업을 위한 rebranding을 진행하였습니다.
이것으로 디자인스튜디오 71의 사회공헌 활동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